2차 TV토론인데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. 왜냐하면 1차 TV토론 끝나고 제가 예상한 대로 지지율이 상당히 상승했는데 이 TV토론이요, 지역 유세보다 훨씬 중요하고 파급력이 큰 거예요. 이 지상파 3사로 전국에 나가는 이 TV토론, 2차 TV토론은 특히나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TV토론 끝나고 변곡점이 생길 거예요. 다시 재차 상승하게 되면 이제는 거의 동률에 또는 골드크로스도 나올 수 있습니다. 기대하셔도 됩니다. 응원 많이 해주세요.
이야, 우리 여러분, 우리 황경구 단장님이 아스팔트의 전설입니다. 전설. 그런데 이 또라이들이 또 우리 단장님을 공격하고 하는 이 어떤 놈들 몇 명 있잖아요.
네, 모단에서.
네, 맞아요. 근데 그게 또 밝혀지더라고요. 밝혀지고 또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유튜브들끼리 이 다툼의 여지가 없는 거 가지고 시비 거는 거는 오로지 쩐 때문에 그래요. 쩐. 예, 그리고 독점하고 싶고. 예, 그런 게 저는 정말 한마디로 우리 유튜브를 비롯해서 우리 모든 자유우파의 사실 그 스크래치예요. 예, 상처나는 부분이에요.
암행어사 박문수를 구독해주셔요.